모르는 사람 없어요. 그죠? 믿지 않는 사람, 남녀노소 막론하고요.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내용을 이제 조금 살펴볼 텐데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어, 말씀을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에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하고 있습니다. 대치하고 있어요. 블레셋은 이쪽 산에 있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있고. 그런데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나와서 싸움을 돋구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사십 일 동안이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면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나와 싸워서 만약에 내가 이기면 너희가 우리 종이 되고 너희가 이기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될 것이다. 이러면서 조롱하고 계속 비난을 해요. 사십 일 동안. 그런데도 누구 하나 나서지 못합니다. 이유는 뭐예요? 이 장대한 골리앗의 그 기운에 눌려가지고 감히 나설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 칠 절에 보니까 오늘 그 여기 기록은 안 돼 있는데 오늘 한번 보세요. 사무엘상 십칠 장 어, 사 절에서 칠 절 한번 보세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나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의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완벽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기 어, 신장이 여섯 규빗 한 뼘이라고 나오죠. 이 미터 구십이 넘습니다. 삼 미터 가까이, 삼 미터. 그 최홍만이가 몇이죠? 네, 일 미터, 이 미터 십팔 정도 된대요. 갖다 대도 어린아이 같은 거예요. 제가 한번 재보니까요, 저랑 제 딸 혜민이보다 차이가 커요. 자, 몸은 완전 무장했어요. 빈틈이 없습니다. 노투구 갑옷을 입었고 갑옷 무게만 오십칠 킬로그램. 놋단창을 메었는데 창날 무게만 칠 킬로그램. 이렇게 완벽한 무장을 했는데요. 근데 그 앞에 누가 있다고요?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더라고요. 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했다. 그러니까 이 골리앗의 육중한 몸을 방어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방패 든 자가 앞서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울 게 없죠. 완전한 방어 시스템 아닙니까? 이미 이스라엘은요, 골리앗 자태에 전의를 상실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골리앗 컴플렉스에 빠졌습니다. 그때 마침 누가 나타나요? 이 소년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하러 전장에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형들 잘 있는지 한번 안부를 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마침 골리앗을 보게 된 겁니다.
이 다윗은요, 소년이었어요. 어려서 전장에 출전하지 않습니다. 이십 세 이상이 돼야 전쟁에 나갈 수 있어요. 소년이었습니다. 근데 소년 다윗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에 대해서 견디질 못하는 거예요. 갑자기 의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할례받지 못한 저 블레셋 사람이 감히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다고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역사를 바꿀 만한 골리앗과 다윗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오늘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다윗이 뜻하지 않게 전장에 갔다가 골리앗을 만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정말 뜻하지 않게 골리앗 같은 큰 문제가 점점 점점 가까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그런 골리앗 컴플렉스에 한번 사로잡히면요, 골리앗이 소리 한 번만 질러도 움츠리고 전의를 상실한 채 하나님을 의지해서 싸워볼 그런 기색도 보이지 못하고 그냥 수그러든다. 더군다나 마음 먹고요, 한 번은 아 그래, 내가 한번 말씀대로 살아보자, 적용해보자, 골리앗 같은 문제와 한번 싸워보자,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방해꾼이 나타나요. 오늘 다윗도 그랬습니다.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 시작. 큰형 엘리압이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나는 내 교만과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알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고. 형들이 화를 내면서 만류하는 거예요. 너 놀러 왔지? 이러면서. 자, 뿐만 아닙니다. 사울 왕조차 만류해요. 삼십삼 절 읽어보세요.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모처럼 위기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했는데 남편이 말리고 아내가 말리고 형제가 말리고 부모가 말리고 되지도 않는 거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라 이러면서 전의를 상실케 한다는 말이에요. 요즘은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젊은이들이 칠포 시대를 살고 있대요. 칠포 시대 들어봤나요? 일곱 가지를 포기하는 시대. 뭐냐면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 내 집 마련 포기, 대인관계 포기, 취업 포기, 꿈 포기. 얼마 전까지는 해도요, 옷, 옷 포기 시대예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포기하는 시대인데 이제는 꿈마저 포기하는 시대가 되었다. 참 가슴 아픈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유행어가 퍼지는 거예요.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절반 이상이 결혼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결혼을 포기한 이유를 물어보니까 모아놓은 돈이 없어서, 이게 제일 많았어요. 그리고 현재 수입이 너무 작아서, 그리고 웬만큼 돈을 모아도 힘들어서, 제대로 잘할 자신이 없어서, 가난을 대물림하기 싫어서, 이런 응답이 이어졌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런 것들이요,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골리앗 같은 큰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기억할 건요, 다윗 시대에는요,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운 시대였다. 그럼에도 다윗은요, 홀로 골리앗 컴플렉스에 빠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다 포기해도요, 다윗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낱 양치기 다윗이요, 이스라엘 성군이 되는 건 기적 중에 기적이고 꿈 같은 이유, 그건 하나님 은혜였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무서워한, 두려워한 골리앗을 다윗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냐면, 저건 그냥 뚱뚱한 살덩어리다. 그 외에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윗의 믿음이었고 그게 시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삼십사 절 삼십오 절 한번 보실래요? 자, 다윗의 고백이 시작. 다윗이 주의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다. 다윗이 지금 사울왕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골리앗과 싸움에서 다윗은 칼을 가지고 나가지 않습니다. 갑옷을 입지 않아요. 평소 익숙한, 양칠 때 익숙한 막대기를, 물맷돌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시내에서요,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딱 구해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싸우러 나가는 거예요. 다윗이 칼 대신 막대기를 든 이유가 있습니다. 양칠 때 경험했던 여호와의 구원을 의지했다는 뜻이에요. 맹수의 위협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지금 골리앗과의 전쟁에서도 분명히 동일하게 역사할 것을 믿고 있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이 막대기 안에 담겨 있었다는 거예요. 막대기는요, 세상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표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상징이었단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영웅담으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지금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은 실제 전투였어요. 고대 전투였습니다. 물맷돌은요, 능숙한 사람이 다룰 때 거의 백팔십 미터 정도 날아간대요. 그리고 강한 물맷돌은 투구와 갑옷까지 뚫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돌 다섯 개 가져가는지 아세요? 다섯 개만 딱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가잖아요. 그죠? 하나 딱 던져 실패하면 또 던지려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사십 절 한번 보실래요? 사십 절에 보니까 다섯 개 가지고 나 시작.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서 자기 목자에 재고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자, 블레셋이요, 어떤 나라냐면 어, 다섯 부족의 연합국가예요. 그러니까 가사, 가드, 아스돗, 에그론, 아스글론 연맹체가 블레셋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가드 부족 장수였거든요. 그래서 블레셋과 싸운다는 건 다섯 부족과 싸우는 것과 똑같은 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골리앗과 맞설 수 있었던 게 뭐예요? 지금 다섯 개 들고 간 건 뭐예요?
지금 상징적인 의미라는 거예요. 내가 블레셋을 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용기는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지 자기 실력 믿고 나간 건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제가 다른 각도에서 보면요, 사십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장면이 쫙 펼쳐져요. 근데 특이한 점이 있어요. 다윗이 실제 골리앗을 죽이는 장면은 딱 네 구절 나와요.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 나머지는요, 장황하게 뭘 설명하냐? 다윗과 골리앗의 말싸움이에요. 이걸 설전이라고 하죠. 여러분, 이 설전을 부각해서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왜 성경은 싸움 자체보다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말다툼을 훨씬 더 많이 기록했을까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느냐, 결과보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느냐를 더 중요시 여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짜 중요하게 보는 건 내가 어떤 일을 이루었느냐가 아니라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 이거를 중요시 여긴다는 뜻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만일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골리앗을 쓰러뜨리든 아무리 위대한 일을 이루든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스스로는 위대한 일을 했다고 자부하고 좋아할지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말씀할지 모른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더 중요하게 보는 게 있어요. 내가 지금 어떤 모습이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야 앞으로 있을 이룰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의미가 있게 된다는 말씀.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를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십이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 둘러보다가 다윗을 업신여기니,
블레셋 사람이 다윗을 보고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다윗은요 외모로 평가했어요. 다윗의 외모를 보고 업신여겨. 지금 갑옷도 입지 않았어요. 양치는 복장이에요. 막대기 들고 나와. 칼도 없어요. 그리고요, 젖비린내 나는 소년이에요. 골리앗은 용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우습게 본 거죠. 군인다운 모습이 하나도 없어요. 하찮게 본 거예요. 근데 이 장면을 외형적으로만 보면 싸움은 끝났습니다.
어떤 사람도요, 골리앗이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지 다윗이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외모만 보고 평가하면 큰일 난다는 말이에요. 뭐냐면 우리가 외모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골리앗 같은 낭패를 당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을 받고 이새의 집으로 가요. 이스라엘 왕감에 기름을 부으라. 그리고 딱 쳤는데 제일 먼저 엘리압, 맏형이 나타나잖아요. 얼마나 키가 큰지 그 용모와 신장을 보고요, 왕감이다 하고 딱 기름을 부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만류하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리니 하셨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절대 외모 보지 않아요. 한 사설 설문조사에서 이런 조사를 했대요. 경차를 타고 다니면서 무시를 당해본 적이 있나요? 했다는 거예요. 그 조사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그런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경차를 타고 고급 식당이나 호텔에 갔을 때 너무나 큰 무시를 당했다는 거예요. 호텔 품격이 떨어지니까 가까이 세우지 말고 저기 뒤에 안 보는 데서 세우라는 이런 이야기도 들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은요, 그 인격이나 성품보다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판단하기 좋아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요, 모닝을 타는 분이 일곱 대가 넘어요. 이런 풍토 속에서 진짜 존경받아야 될 분이 존경받지 못하고 오히려 돈 많은, 무조건 돈만 있으면 대우받는 시대가 되었다. 그러니까 사람들도 거기에 길들여져서 가진 것 없어도 무조건 좋은 차, 좋은 집, 허세를 부리기 좋아한다. 진짜 안타까운 건 다 모두 골리앗의 시각을 가지고 살아간다. 더 놀라운 사실은 교회마저 그렇다. 교회마저 이렇게 타락했다. 좋은 옷을 입고 촬영하면요, 안내위원들이 교회에서도 앞다퉈서 친절하게 안내하고, 좋은 외제차를 타고 가면요, 주차도요, 일일이 주차 공간까지 인도해 준다. 아, 그러다가요, 허름한 옷을 입거나 경차 타고 오면요, 어떻게 해요? 쳐다도 안 본다. 우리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했어요. 야고보서를 통해서 야고보 이 장에 보니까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이렇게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행태는요, 다윗을 외모만 보고 판단했던 골리앗의 행태와 뭐가 달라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도 골리앗처럼 망하지 않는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자신이 아무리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영벌에 처할 사람들이며 더 나아가서 염소에 속한 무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줘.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시작. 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제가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어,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고 뭐라 보라고? 내면, 영혼만 보고 판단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사람을 외모로 보고 판단하는 사람은 영벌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무서운 죄라는 걸 기억하고 있으라는 말씀이에요. 실제요, 교회에서 정말 외모 보고 판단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직은 구원을 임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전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참소망교회는요, 영혼, 내면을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들어서 강자를 부끄럽게 만드는 분이에요. 다시 사십이 절을 보니까 골리앗이요, 지금 대장군이 나올 줄 알았는데 누가 나왔어요? 다윗이 나왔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위를 둘러보는 거예요. 이게 다른 사람이 있는 줄 알았죠. 에이, 설마, 설마 저 소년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용사는 간데없고 곱상하게 생긴 소년이 나왔으니까 막대기 들고 나와서 무슨 개 쫓는 것도 아니고 그냥 비웃는 거죠. 이 순간 누가 보더라도 골리앗이 강자예요. 아무도 다윗이 이길 줄 몰랐습니다. 오직 단 한 사람만 다윗의 승리를 확신했다. 누구죠? 누굽니까? 네? 예, 다윗이 이길 줄 확신한 사람 누굽니까? 예, 하나님이 아니에요. 바로 다윗 자신이에요. 자기만 확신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한 자신만 확신했단 말이에요. 다윗의 믿음이었단 말이에요. 다윗이 그래서 말씀대로 골리앗을 이겼어요. 이변이 일어납니다. 달려가며 단 한 번의 기회에 던진 물맷돌이요, 이마에 박혀버리고 기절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십칠 절 읽어보세요. 시작. 또 구원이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세상 이치는요, 강자가 약자를 부끄럽게 합니다. 강자가 약자를 다스립니다. 이건 세상 이치예요. 제가 봐도요, 약자가 강자를 부끄럽게 만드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세상 이치입니다. 근데 성경은 달라요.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약자를 들어 자기만 아는 강자, 교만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의지하는 자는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약한 자를 들어 강자를 부끄럽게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하셔야 돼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 여러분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믿으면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 믿지 않아요. 나 같은 약한 사람을 어떻게 쓰시냐는 거예요. 그래서 안 쓰시는 겁니다. 성경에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이걸 증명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은요, 작은 소수민족이에요. 근데 수많은 전쟁에서 훨씬 강한 나라와 강한 나라와 족속들을 다 이겼습니다. 여러분 성경 에스더에 보면요, 페르시아 대제국에 속해서 있는 유대인들은 소수였어요. 근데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강한 하만을 이기지 않습니까? 눌러버리잖아요. 초대교회도요, 사도들과 성도들은 소수였고 약자였습니다. 그런데 강한 산헤드린 공회 국회죠. 여러분 그들을 부끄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자신이 약하다는 사실만 가지고 비관하거나 위축되거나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건 비관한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약자를 들어 강자를 부끄럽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걸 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그러므로 박해와 곤고를 바울이 안 거예요. 아, 약할 때가 가장 강한 거였구나. 왜? 하나님을 더 의지하니까. 또 고린도 전서 일 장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구 절까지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약속을 주잖아요. 세상에서 정말 비관해야 될 일은 뭐냐면 내가 약한 게 아니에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유념하시고요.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 정말 끝까지 멋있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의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립니다. 세상에서 어떤 강한 나라도요, 하나님의 대적은 될 수 없어요. 온 세상이 연합해서 하나님을 대적해도 자극 하나 주지 못합니다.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주를 공격해요? 다윗이 이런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강하다는 걸 다 보여주죠. 다윗이 이겼습니다. 골리앗을 거꾸로 들였어요. 여러분, 세상을 대적할 만한 힘이 우리는 없어요. 세상은 너무 강해요. 우리가 봐도요, 권력 쥐고 있고 재물 쥐고 있고. 우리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버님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대학병원에서 나가라 그러시대요. 네, 나가라 그러시더래요. 그래가지고 아, 무슨 대학병원에서 나가냐. 그래가지고 회사 사장님을 통해서 병원장님한테 연락을 한번 했더니 잘해주더래요. 여러분, 그게 세상 아닙니까? 정말 그게 세상이에요. 가슴 아픈 일입니다. 솔직히 지금 세상은요, 권력과 재물 아니면 안 되는 세상 아닙니까? 그뿐입니까? 배후에는 사탄의 세력이 도사리고 있어요. 사단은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 가운데 가장 지혜롭고 가장 강한 존재였어요. 그게 타락한 게 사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 힘으로 세상을 이깁니까? 여러분, 마치 골리앗 앞에 다윗 같아요. 우리가 서면. 근데 오늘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다윗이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다윗은 약했는데 하나님 강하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골리앗도 거뜬히 넘어뜨리고요, 어떤 문제도 극복할 수 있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저 옛날 다윗이 의지했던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면요, 다윗에게 주신 승리도 우리한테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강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강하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사탄의 최대 무기인 이 죽음, 사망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세력을 멸하셨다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패배했죠, 사탄은. 그래서 오늘 골리앗을 이기니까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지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십일 절을 크게 읽어보세요. 시작. 다윗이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 자, 우두머리가 죽으니까 어떻게 돼요? 다 흩어져요. 두려움에 겁에 질려 도망갑니다. 여러분, 이게 사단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단의 머리를 깨뜨렸어요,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 졸개들은요, 아무리 공격해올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얼마든지 맞설 수 있다는 말씀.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만 나가면요, 악한 영은 떠나가고 한 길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고 이게 십자가의 은혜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칠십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님, 신바람 나가지고 귀신들도 우리한테 항복하더이다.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줘요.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지는 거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이게 주님의 약속이고요, 십자가 은혜의 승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보세요. 이런 승리, 그저 하나님이 주셨죠. 이런 승리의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매일같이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태산 같은 문제가 다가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멘.
골리앗은 겉만 무섭지 살덩어리 별거 아니에요. 실체는 별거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의 강한 모습에 위축되는 건요, 우리가 용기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에 대한 그건 불신만 드러낼 뿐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여러분 진짜 믿으시면 안 돼요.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으시면 안 돼요.
아멘.
당신을 의지하는 자를 결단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 한마디의 말, 생각 하나, 작은 행동 다 지켜보고 있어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도 있고 욕되게 할 수도 있어요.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 같은 사람이 전도해봐야 얼마나 많이 하겠어. 내가 무슨 하나님의 큰 일을 하겠어. 내가 기도해봐야 무슨 문제가 해결되겠어. 나 혼자 사랑 외쳐봐야 세상이 어떻게 바뀌겠어. 욕만 먹지. 여러분, 이런 생각과 말들이 다 불신이다. 주님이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정말 이 시간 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생각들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바람 같은 것이라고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 말씀해요. 물론 때로는 싸우다가요, 상처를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궁극적인 승리는 이미 정해졌어요. 반드시 승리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언제나 다윗처럼요, 문제 앞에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맞서 싸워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본다 그랬죠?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마음을 보십니다. 믿음을 보십니다. 내면을 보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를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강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잘 만들어져서 준비해서 정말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등불 같은 삶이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믿음의 삶으로요, 빛이신 주님께로 인도하는 등대 같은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꼭 기억하세요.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나. 그러니까 환경 상관없다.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믿음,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이 중요하다. 네. 오늘 이 말씀이 정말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 심비에 새겨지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세상도 너끈히 이겨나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 말씀을 붙들고요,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